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번 영상 여러분들에게 엄청 기쁜 소식 되겠습니다. 엄청 기쁜 소식입니다. 엄청 기쁜 소식이 뭐냐? 유월부터 우리 트롯맨 육 콘서트가 재개된다 그럽니다. 이보다 반가운 소식은 아마도 트롯맨 육 팬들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미스터, 내일은 미스터 트롯 탑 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가 재개되는데 언제 어떤 내용으로 재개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사 내용 중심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빨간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도움으로 제가 십만 구독자 유튜버가 됐습니다. 앞으로 성실하게 유튜브하는 그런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정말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작년 일 년 반 동안 연기 취소를 반복에 반복을 거듭했습니다. 근데 드디어 이제 올 유월 달부터 이제 전국 트롯 콘서트, 투어 콘서트가 시작이 됩니다. 우선 일곱 개 지역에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대구, 광주, 서울, 청주, 부산, 수원, 고양 등 일곱 개 지역에서 이제 우리 트롯맨 식스가 그 고대하고 고대하던, 특히 임영웅 씨가 너무너무 바라고 기다리는 그 투어 콘서트를 여러 팬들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올여름은 이제 지금 백신이, 백신이 접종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마 연기되지 않을까, 연기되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뭐 가능한 한 또 이것도 뭐 어, 어, 저기 어, 어드밴티지를 주겠죠. 뭐 백신을 한 사람에게 우선 티켓 구매권을 준다든지 뭐 이런 또 옵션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번에는 어, 이 백신이 이제 매일 뭐 이 백신 접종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거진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접종을 했기 때문에 매일매일 접종 그 백신도 이제 확보를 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연기되지 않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만 뭐 확실한 얘기는 할 수 없습니다. 사실 그동안에, 어, 그동안에 콘서트가 좀 차별 대우를 받아온 건 맞습니다. 타장르 공연은 어쨌든 공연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대-, 다중이 집합하는 공연이라는 그것 때문에 연기되고 취소되어서 관객들을 만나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쇼플레이 측에서 이번에는 공연이 더 이상 연기되거나 취소되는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그 당국하고 당국하고 철저하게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하겠다는 그런 의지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작년에 오천 석 넘는 그 코로나가 엄중한 상황에서도 오천 석 넘는 그 공연을 전 세계적으로 아마 처음 했다고 그래요. 이렇게 여러 사람이 모이는 이 공연을. 그래서 오천 석이 넘는 대규모 공, 대규모 공연을 진행을 해서 무려 십일만 명, 아티스트, 스태프 뭐 포함해가지고 십일만 명이 관객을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코로나 확진자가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관리를 했으면 이렇게 한 명도 확진자가 나타나지 않았을까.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모범이 될 만한, 정말 어떤 기준이 될 만한 그러한 콘서트가 되었다 그럽니다. 지난해 티켓을 오픈하자마자 십 분 만에 매진이 될 정도로 우리 트롯맨 식스 팬들은 트롯맨들을 직접 대면에서 대면 콘서트를 보고 싶은 갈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울 콘서트가 이번에 약 십오 회 정도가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교적 아마 티켓 구매도 조금 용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 워낙 이 콘서트를 보고 싶어하는 팬들이 많기 때문에 십오 회라고 그래도 만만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십 분 만에 티켓이 매진이 됐으니까 서울 공연은, 서울 공연은 칠월 이일, 삼일, 사일, 칠월 이일, 삼일, 사일, 또 칠월 십육, 십칠, 십팔, 칠월 십육, 십칠, 십팔, 그 다음에 팔월 육, 칠, 팔, 팔월 육, 칠, 팔 이렇게 이제 삼 주 동안 진행이 되는데 삼 일 동안이니까 이제 하루에 두 번 공연하는 날도 있을 테니까 총 십오 회 공연이 진행되는데 올림픽 체조 경기장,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역시 공연이 진행됩니다. 기존 티켓을 예매했던 분은 일괄 취소를 하고, 일괄 취소를 하고 오는 팔 일, 팔 일, 그러니까 유월 팔일이 되겠죠. 선 예매한 분들은 제, 그러니까 먼저 예매를 했던 분들은 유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선 예매를 할 수 있도록 우선권을 주고, 우선권을 주고 일반 예매자들은 팔 일부터 선 예매가 끝나는 다음부터 이제 팔 일부터 일반 이제 그 예매자들은 예매가 가능하다 그럽니다. 남은 좌석에 한해서. 그래서 일반 먼저 하여튼 예매를 해 놓으신 분들은 너무 오래 기다렸으니까 먼저 우선권을 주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이 남은 좌석에 대해서는 팔 일 날 예매를 할 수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인터파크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서울에서 십오 회나 공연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여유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는 유월부터는 대구, 광주, 서울, 청주, 부산, 고양 등 그 공연장들과 협의가 완료된 지역에서 재개되는 콘서트는 이제 가-, 좌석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문진표 작성, 큐알코드 체크, 뭐 함성 금지, 음식물 섭취 금지, 또 상시 방벽 등 정부와 질병관리청에서 정한 권고 규칙에 따라서 철저한 방역 수-, 수칙을 준수하면서 공연을 안전하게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요즘 뭐 그 큐알코드에 의해서 문진표가 작성되고 또 마스크 작성 큐알코드가 나와서 굉장히 그 편리하게 기계가 개발이 돼서 오래 기다리지 않고 입장할 수도 있게 되어 있고, 그래서 예전보다는 조금 입장하는데 좀 속도, 시간도 덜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 이번에는 이제 백신 접종이 시작됐기 때문에 다시 취소되거나 이런 연기되는 이런 불확정한, 불확, 불확실한 그 환경은 많이 완화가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팬들께서 트롯맨 식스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그 언제부터, 언제보다 높아졌다. 그리고 쇼플레이 측에서도 이제 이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는 연기되거나 취소되는 일이 없도록 잘 관계 당국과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미스트롯 콘서트는 어쨌든 티비조선에서 주최를 하지만 제작사는 쇼플레이이기 때문에 쇼플레이는 이런 공연을 많이 해온 회사이기 때문에 정말 방역 수칙, 공연 정말 날 방역 수칙을 지-, 수칙을 지켜서 공연을 잘했기 때문에 십일만 명의 관람객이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스텝이나 가수, 뭐 관객 단 한 명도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지 않는 그런 완벽한 공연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잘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 임영웅 씨가 누구보다 다 트롯맨 식스 다 좋지만 임영웅 씨는 무대에 서서 노래를 할 때는 사람이 바뀌잖아요. 평상시보다 바뀌잖아요. 그만큼 무대를 갈망하고 있기 때문에 영웅 씨를 포함해서 다른 트롯맨 식스들 모두 모두 행복한 그런 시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쁜 일입니다. 축하드리고요. 고맙습니다.